안녕. 오늘은 시골 할머니네 밭에 가는 브이로그. 거기서 잘 겁니다. 시작! 너무 키 커. 와. 가는 중.
비 때문에 소리야.
자, 거의 밭 컨테이너를 소개합니다. 따라라라따.
야, 스토리 올려야지.
왜?
일단은 가봐요.
오, 됐다. 가옵니다. 자, 여기 안 집착하다. 여기. 이렇게. 갔, 갔어?
잘 가, 잘 가면서요.
갔어.
뭔 소리야, 빨리 와.
자.
빨리 와.
아.
잘라줄게. 아니야.
나와봐, 나와봐. 가지 또 잘라고 내, 내년에 포도 끝났다, 또.
포도.
봐봐, 이렇게 있잖아.
없잖아.
이렇게 있으면 가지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예.
어, 버리나.
됐어. 어디?
저기 겁나 큰데? 저기 앉아있는 거 보여?
어.
어, 야!
안 뒤져. 응! 튀자.
너 어딨어? 야, 저기 있다.
튀자. 아빠 튀어도 돼?
뭘 튀어, 튀기네, 이 자식아.
아빠.
안 물어.
아빠. 진짜 무서워. 아빠. 내가 따볼게. 빨리 와봐.
아니.
선물.
아.
선물. 안 해?
저 안에 이렇게 들어가서 따. 안 쏴, 벌.
진짜, 아니, 진짜 나한테 왜 이래? 수확한 포도예요. 자. 벌이 왜 있는 걸까?
가니까.
달콤한 냄새가 나서.
가니까. 가자. 자, 그만.
그래. 가자. 자. 포도.
세 개만 따. 많이 따지 말고. 두 개만 따든가.
내가 따볼게.
좋아. 주고.
너도, 너도 한 거 찍어줄게. 자.
여기 있다?
어.
여기?
따. 어, 거기 따.
꼭지를 딱, 옳지.
응.
응.
나이스.
됐어.
으아! 짠.
아이고.
아주. 아, 맞다.
저희는 여기 와이파이 안 될 걸 대비해서 와이파이 없이 하는 게임을 따라할 겁니다. 친구가 지금 오엑스 퀴즈 게임 하고 있는데 이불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친구가 사는 이불 속입니다. 이거 올려야겠다.
아니, 올.
개잘 나왔어, 근데. 개잘 나왔다니까? 맞지?
응.
에헤.
자, 열어볼게요. 아직 안 익었어요. 밭에서 딴 복숭아.
아, 맞다.
새우는 익는 중.
역시 패스러요. 못 참지. 할머니 복숭아 남았어, 땀. 아, 배불러.
오, 애지요.
할머니, 아.
어디?
할머니 나올래? 유튜브에 나올래?
응. 아이고, 할머니 걱정스럽게 생겼네. 할머니가 원래 눈, 할머니가 원래 눈이 크다.
그러고 다녀야 돼, 원래.
근데 안 보여.
겁나 커. 겁나.
안녕하세요. 우리 현서 할머니예요. <laughs>
안녕.